안녕하십니까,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어쩌다 도박에 빠져서 돈을 모두 잃고 도박 빚을 지게 된 경우에 그 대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에 저희 법률사무소에서 처리한 사건인데요. 아는 대학 동창으로부터 오천만 원의 돈을 빌려서 사설 토토를 했다가 돈을 모두 말, 날리고 대학 동창으로부터 고소와 민사소송을 당한 직장인 사건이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의뢰인은 공기업에 다니는 직장인이었는데요. 우연히 사설 토토를 하게 되면서 가지고 있던 돈을 모두 잃게 되자 나중에는 대학 동창의 돈까지 빌려서 베팅했다가 결국 돈을 모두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갚을 수 없게 되자 당연히 그 돈을 빌려준 대학 동창이 돈을 갚으라고 요구를 했고, 어, 계속 갚지 못하자 이제 대학 동창이 태도를 바꿔서 의뢰인을 사기죄로 경찰에 고소하고요. 또 법원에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어, 의뢰인은 돈을 빌릴 당시에 대학 동창에게 사설 토토를 해서 내가 그동안 날린 돈을 어, 다시 따서 만회할 수 있게 해달라고 사정을 하면서 오천만 원을 빌렸는데요. 어, 대학 동창은 의뢰인과 함께 한때 어, 사설 토토를 하기도 했던 그런 사이로 의뢰인을 응원하면서 돈을 빌려주었던 것이고, 실제로 의뢰인에게 돈을 빌려준 이후에도 돈을 베팅하는 것을 응원하는 그런 문자도 여러 차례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 동창은 어, 의뢰인이 대학 동창의 돈을 빌려서 도박에 이용한다 하는 사실을 잘 알고 돈을 빌려준 거죠. 이런 경우에 과연 의뢰인이 어, 사기죄로 처벌받게 되고 또 민사소송에서도 패소해서 오천만 원을 갚아야 하는 걸까요? 먼저 형사처벌에 관해서 보면 이 대학 동창은 의뢰인을 어, 사실은 어, 돈을 변제할 의사와 능력도 없이 돈을 빌려주면 사업을 해서 이자와 원리금을 함께 갚겠다고 거짓말해서 이에 속은 대학 동창으로부터 오천만 원을 편취했다라는 내용의 고소장을 수사기관에 제출했는데요. 도박을 한다고 말하면서 실제로 도박을 하는데 돈을 썼다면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무혐의 처분을 받게 되겠지만은, 사업한다고 말하고 돈을 빌린 후에 사실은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도박을 했다라고 하면 거짓말을 한 게 돼서 사기죄가 성립합니다. 그래서 대학 동창은 의뢰인을 압박해서 원리금을 받아내기 위해서 어, 도박자금으로 돈을 빌려준 것이 아니라 사업자금으로 돈을 빌려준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고소를 했고요. 수사기관에서는 어, 이 고소 내용이 혐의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기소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사무실에서는 의뢰인의 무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서 대학 동창이 돈을 빌려줄 때 그 돈이 사업자금이 아니라 도박에 사용되는 자, 사용되는 자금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던 사실을 주장, 입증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동창이 돈을 빌려줄 때 서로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와 같은 것과 또 의뢰인이 사설 토토업자들과 연락하기 위해서 대포폰을 구하는데 대학 동창이 함께 동행한 사실 같은 것들을 증거로 제출했고요. 어, 그리고 의뢰인과 대학 동창이 함께 사설 토토를 하는 것을 목격한 증인, 또 사설 어, 도박을 하기 위해서 월세방을 얻으러 다니는데 대학 동창이 동행한 사실, 이런 것들을 입증해서 결국 최종적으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사기 피해 금액이 비교적 고액인 오천만 원이어서 만약에 유죄 판결이 나왔다면 당연히 구속되는 사안이어서 굉장히 위험한 소송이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이 대학 동창이 의뢰인에게 어, 빌, 어, 빌려준 오천만 원을 돌려달라고 하면서 제기한 이 민사소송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결론은 역시 도박계약임을 입증할 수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도박계약은 어, 민법에 의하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반하는 법률행위로 보아서 민법 제백삼 조에 의해서 무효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도박자금을 대여하는 계약, 계약은 무효가 되어서 만약 의뢰인에게 아직 도박자금이 건네지지 않았다면 대학 동창은 도박자금을 빌려줄 의무가 없게 되고요. 만약 이미 도박자금을 건네줬다면 변제기가 도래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즉시 부당이득으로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원칙입니다. 아, 그런데 민법은 어, 민법 칠백육십사 조에서 부당이득 반환의 예외로서 불법 원인급여라는 그런 내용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불법의 원인으로 재산을 급여한 때는 그 반환을 청구하지 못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박계약과 같은 불법적인 법률행위는 무효라고 보아서 계약에 따른 이행을 구하는 것에 조력을 하지 않는 것은 당연하고요. 나아가서 불법적인 것을 원상으로 회복, 회복시키는 그 청구에도 조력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대여계약 자체, 어, 대여계약 자체가 무효가 되면 차용한 사람은 대여자에게 즉시 돈을 돌려줘야 하는데요. 만약 그 돈이 불법 도박 자금으로 건네진 돈이다 라고 한다면 법률은 그런 불법적인 돈의 회수에는 관여하지 않겠다, 협력하지 않겠다 하는 것이 이 불법 원인급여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 돈을 빌려준 대여자가 의뢰인에게 돈을 대여할 때 불법 도박에 사용되는 것, 어, 그런, 그런 돈인 것을 알았는지가 쟁점이 되었는데요. 민사소송 역시 어, 종전에 말씀드린 형사소송과 마찬가지로 대학 동창이 의뢰인이 도박하는 사실을 알고 도박자금으로 돈을 빌려준 사실이 인정되어서 결국 반환 청구가 기각됐습니다.
결국 의뢰인은 대학 동창으로부터 빌린 돈을 한 푼도 갚지 않고 채무를 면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아, 오늘은 이 도박 채무로 빚을 지게 된 분들이 법적으로 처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들과 그에 맞는 대처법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